안녕하세요. 이제 고등학생 삼 학년 올라가는 정채희입니다. 오래된 친구가 실망하게 만든 일이 있어서 사연 제보합니다. 이 학년 때 같은 반이었던 친구들 예진, 유란, 지연, 민희, 저까지 해서 다섯 명의 무리였어요. 저희는 다 같이 성격도 잘 맞고 개그 코드도 잘 맞아서 한 번도 싸운 적이 없었는데 유란이에게 큰 대참사가 벌어지고 만 거죠. 그때는 여름이었고 쉬는 시간에 애들이랑 수다 떨고 있었는데 민희라는 친구가 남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남소 받을 사람! 누군데? 스물한 살인데 받을래? 저는 그때 썸 타는 애가 있다고 안 받는다고 했고 예진, 지연은 연애에 관심 없는 타입이라 아무도 안 받고 있었는데 나 받을래. 그중에 유란이라는 친구가 소개받는다 했죠. 그렇게 며칠 지나 유란이한테 카톡이 왔었는데 소개팅 잘 안 될 것 같다고 연락이 온 거예요. 나 소개팅 잘 안 될 듯. 엥? 왜? 뭔 일 있어? 아니, 나랑 그 사람이랑 카톡 하는데 약간 꼰대 같다 해야 하나? 그리고 무슨 성희롱 같은 말도 하기도 하고. 아, 개 싫어. 만나지 마. 그런데 민희는 말만 그렇게 하는 거지 행동은 다정하다고 한번 만나보라고 결정하라고 하길래 음, 오케이. 그럼 셋이 만나신? 너, 나, 그 소개팅남. 저희도 그게 나을 것 같다고 같이 만나보라고 그리고 그날 후기 말해달라고 넘어갔죠. 그 다음날 셋이서 만난 결과 유란이가 조금만 더 만나봐야 할 것 같다고 하길래 저희는 천천히 만나보고 결정하라고 했어요. 그렇게 이 주가 지나고 어느 날 학교 끝나고 집에 있었는데 그때 유란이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여보세요? 어. 내일 시간 돼? 뭔 일 있어? 내일 할 말 있어서. 내일 학교 끝나고 예진이랑 같이 카페 가자. 예진이도 시간 된대. 오케이, 알았어. 그 다음날이 돼서 학교 끝나고 유란이하고 예진이랑 카페에 가서 얘기를 했어요. 지연이랑 민희는 안 와? 지연이는 오늘 알바라서 내가 어제 따로 말했어. 너네 부른 이유는 사실 민희에 대한 얘기이긴 해. 잉? 너네 싸웠어? 아니, 일단 상황 설명할게. 내가 한 몇 주 동안인가 걔 소개팅 남자하고 민희하고 만났었잖아. 몇 번 동안. 근데 총 세 번 정도 만났었는데 첫 번째, 두 번째로 만났을 때는 셋이서 피방 가서 배그하고 밥 먹고 노래방 가고 그냥 그러고 끝났는데 세 번째로 만났던 날 내가 그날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민희한테 전화가 온 거야. 내가 혹시 몰라서 항상 통화할 때 녹음해 놓거든? 내가 통화 녹음 내용을 들려줄 테니까 들어봐. 유란이가 민희랑 통화했던 녹음 내용을 저희한테 들려줬어요. 여보세요? 야! 집이야? 어, 왜? 오늘 만날래? 나 오늘 머리 안 감았는데. 아, 아 그래? 그냥 모자 쓰고 나갈게. 어디서 만남? 이때 딱 민희 목소리가 아닌 누구 바꿔주는 부스럭 소리가 들렸고 소개팅 남자 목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어, 여보세요? 뭐야?
같이 있었어? 아까 같이 밥 먹으러 왔는데 미니 이 새끼 아직도 먹고 있어. 유란이가 여기까지 통화 내용을 들려주다가 통화 내용을 멈추고 얘기를 했어요. 통화 내용 기니까 간략히 얘기하자면 얘 소개팅 남자가 두 시까지 땡땡역에서 만나자고 해서 갔는데 내가 늦어가지고 두 시 삼십 분 안에 가겠다고 했어. 그러고 두 시 삼십 분에 땡땡역에 도착했는데 걔네가 없는 거야. 그래서 내가 미니한테 카톡했지. 어디냐고. 근데 우리 좀 늦을 것 같다고 피방 먼저 가있으래. 그래서 알겠다고 하고 나는 늦었으니까 꾸미고 가기엔 양심이 찔려서 그냥 모자 쓰고 세수만 하고 나갔어. 밥도 안 먹은 상태였고. 이제 나가니까 나간다고 얘기하려고 다시 미니한테 전화했어. 근데 미니하고 소개팅 남자가 아직까지 밥을 먹고 있다는 거야. 아, 알겠다고 빨리 오라고 했고 나는 피방 도착해서 혼자 김밥 사가지고 몰래 거기서 김밥 먹고 있는데 걔네가 몇십 분이 지나도 안 오는 거야. 그래서 내가 다시 통화했거든? 들어봐. 너네 왜 안 와? 아? 가고 있어. 같이 오는 중? 여기 진짜 잘 들어봐봐. 이때 갑자기 미니의 신음소리가 작게 들린 거예요. 음, 미친, 신음소리 뭐냐? 아니, 밥 먹고 있다며. 근데 신음소리는 왜 나는 거지? 내가 일어났을 때 시간이랑 준비하고 나왔을 때 시간에 밥 먹고 있었어. 밥을 두 시간 동안 먹냐? 아니, 밥 먹는 건 그렇다 치고 신음소리가 왜 나 식당에서 둘이 하고 있던 거 아니야? 야, 근데 이거 미니는 모르는 상황이지. 신음 낸 거 지는 모르지. 조용히 소리내서 지는 안 들렸을 거야 하고 넘어갔을걸? 근데 내 말은 애초에 나한테 소개 안 시켜줬으면 둘이 했든 안 했든 사귀든 안 사귀든 신경 안 썼을 텐데 나한테 소개시켜줘 놓고 왜 둘이 만나고 왜 둘이서 했고 그래놓고 이날 겨우 만나서 같이 피방에서 놀다가 다음날 갑자기 미니가 나한테 소개팅남이 너 좋아한다고 너 얘기만 한다고 둘이 만나보라고 그런 말을 했었어. 와, 에바다. 미친 거 아니야? 그럴 거면 왜 소개시켜준 거야? 미니도 잘못했고 그 남자도 이상해. 애초에 소개받지 말든가. 내가 미니랑 둘이 제일 오래된 친구잖아. 이번 일 때문에 솔직히 정 떨어졌어. 나 그래서 너네한테 얘기하고 듣고 싶은 건 미니랑 손절할지 안 할지 고민이야. 제일 오래된 친구인데 나한테 한 행동이 너무 실망적이다 이거지. 지연이는 뭐래? 손절하래? 지연이는 손절하랬고 다른 애들한테도 물어봤는데 손절하는 게 맞대. 나도 솔직히 손절하는 게 낫긴 해. 얘가 그 짓을 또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제일 오래된 친구인데 왜 실망스러운 짓을 찐친한테 행동할 수 있어? 말이 안 되지. 내 말이 애초에 친구로 생각하긴 한 거고 손절하는 게 낫겠지? 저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진정한 오래된 친구는 서로 피해 안 주고 눈치 안 보게 하는 게 친구라고 생각하는데 선 넘은 것 같다 싶어서 예진이와 저는 손절을 하라 했고 결국 유란이는 결심했는지 다음날 미니랑 전화했어요. 유란이가 여태 서운했던 일들을 미니한테 사실대로 얘기하고 친구로서 지내기 힘들 것 같다고 얘기하니까 유란이가 몇 초 동안 당황하더니 미니가 울면서 미안하다고 유란이에게 사과했어요.
유란이가 이때 민희랑 같이 놀던 장면들이 스쳐 지나갔대요. 민희도 울고 결국 유란이도 울음을 터뜨렸고 유란이는 더 생각을 해보고 연락 주겠다고 했고 민희도 기다리겠다고 했죠. 하지만 유란이 입장에선 제일 오래된 친구이고 남자 때문에 이렇게까지 손절해야 하나 많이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민희를 한 번만 믿고 용서를 받아줘야 할까요? 아니면 민희를 손절하는 게 나을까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